계약 관련 국제 규칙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약 관련된 규칙은 많은 규칙들이 있는데요. 여기서는 간단하게 세 가지 규칙에 대해서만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첫 번째는 이제 그 비엔나 협약이라고 해갖고요. 물품 매매 계약에 관련된 유엔 협약이라는 게 있습니다. 보통 이제 실무적으로는 CISG 협약이라고 하죠. 자, 그래서 이제 그 1980년도에 그 비엔나에서 열린 국제상거래법 위원회라는 게 있습니다. 유엔 산하거든요. 유엔 산하 국제상거래법 위원회 총회에서 그 채택된 그 물품 매매 계약에 관한 유엔 협약이라는 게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 협약은 비엔나에서 채택이 됐기 때문에 그냥 비엔나 협약이라도 부르고 있고요. 약칭으로는 간단하게 CISG라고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CISG는 물품 매매 계약에 관련된 유엔 협약이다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CISG는 1980년대에 채택이 됐지만 실제 발효는 1988년 1월 1일에 발효가 됐습니다. 우리나라에서 처음 올림픽 했던 때죠. 그리고 1988년도 1월 1일에 발효가 됐고요. 현재 2016년 1월 현재 체약국은 86개국이 이 협약에 체약을 했습니다. 자, 우리나라도 이제 가입을 했죠. 우리나라는 2004년 2월 17일 날 CISG에 가입을 했고요. 그리고 2005년 3월 1일부터 CISG가 계약을 체결할 때 그 기본 협약으로 발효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CISG는 국제 간의 계약뿐만 아니라 국내 간 거래에서도 적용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국내 간의 상거래에서 계약을 체결했는데 적용되는 규칙이나 협약이 없다고 하게 되면 CISG에 있는 내용이 적용이 되고요. 그리고 국제 간에서도 CISG 그 협약이 적용될 수 있다라고 좀 이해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CISG 그 체약국은 체결된 국가는 중국, 미국, 독일, 일본, 네덜란드, 한국, 프랑스, 이태리, 브라질 등이 되겠고요. 그리고 아직까지 체결되지 않은 국가는 영국하고 인도 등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그 CISG 관련해서는 그 체약국인 경우에 체약국에 소재한 어떤 기업과 계약을 체결하는 경우에 계약서상의 CISG 적용을 배제한다. 그런 문구가 없다면 자동적으로 CISG 협약이 적용이 됩니다. 자, 그래서 거래 당사자가 특정 어떤 국제 룰이 없다, 규칙이 없다고 하더라도 이 가입 국가 그 기업 간에 이 소재하는 국가가 CISG 체약국이라고 하게 되면 자동적으로 CISG가 적용되는 거 좀 정확하게 이해를 해주시고요. 자, 그래서 미국하고 영국을 제외한 미국하고 일본하고 계약을 체결할 때는 계약서에 CISG가 적용되지 않다고 하더라도 나중에 분쟁이 생기는 경우에 CISG에 따라 어떤 분쟁을 해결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CISG 내용이 어떤 내용인지 그런 내용을 좀 이해하시는 것이 좀 좋으실 것 같고요. 여기서는 간단하게 이 CISG가 어떤 내용인지 좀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다음으로 이제 그 Incoterms라는 내용이 있는데요. 뭐 CISG가 뭐 물품 매매 계약에 대한 협약이 되지만 대부분의 우리 계약서를 보게 되면 그 FOB, 뭐 CIF 등 간단하게 영문자 세 자루에서 Incoterms가 기재되는 계약서가 대부분입니다. 그래서 이 Incoterms의 내용을 좀 정확하게 이해를 해주셔야 되고요. 그 Incoterms에 관련된 간략한 요약은 뭐 다음 시간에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Incoterms는 뭐 International Commercial Term의 약어로서요. 이 국제 거래에서 가장 일반적으로 사용되는 거래 조건의 해석에 관한 국제 규칙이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국제 간에 적용되는 국제 규칙이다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되고요. Incoterms는 1936년도에 ICC라는 곳이 있습니다. International Chamber of Commerce에서 국제상업회의소가 있죠. 국제상업회의소 제정한 거래 조건에 관한 국제 규칙이다라고 좀 이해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Incoterms에 관련된 뭐 공식 번역과 뭐 실무에서는 이 ICC에 관련된 업무를 하는 곳이 대한상공회의소입니다. 뭐 KCCI라고 하는데 대한상공회에서 뭐 공식 번역과 아니면 Incoterms에 관련된 어떤 내용들을 전파를 하고 홍보를 하고 있다는 것도 좀 참고적으로 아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어쨌든 Incoterms는 ICC라는 국제상업회의소라는 단체에서 제정한 규칙이다. 그리고 상거래에 관련된 거래 조건에 관련된 뭐 그 조건에 관련된 국제 규칙으로 뭐 분쟁이 발생했을 때 많은 도움이 될 수 있다라는 점 좀 이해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으로 이제 이 뉴욕 협약이 있는데요. 뉴욕 협약은 이 분쟁이 생겼을 경우에 해결하는 방법입니다. 관련해 갖고. 그래서 외국 중재 판단단의 승인 및 집행에 관한 협약을 뉴욕 협약이다. 뭐 이 정도만 좀 이해를 해주시면 되실 것 같고요.